요한복음 십구 장, 아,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우리 한 절씩 교독이 아니죠. 습관처럼 나왔는데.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각자의 자리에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책 다 계속 펴야 돼요. 계속 펴야 되니까 펴놓고 말씀을 봅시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 뭐죠? 말씀 제목이 바로 성령 받아라 입니다. 네, 그 우리 선생님들 제가 어제 공지했는데요. 아직 그 링크를 못 받은 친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아침에도 그 부모님께 연락을 받았는데, 네, 아이들 링크 전달이 안 됐다고 합니다. 링크를 전달해 주세요. 자, 선생님은 오늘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여러분들과 드리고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가 저번 주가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을 했고 또 그러길 바랬지만 또다시 여러분들을 온라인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뉴스를 보면 정신이 없죠. 우리가 이전에 어떻게 살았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너무나도 두려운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어, 전사님 집 근처에는 선별진료소가 생겼어요. 전사님 집 근처에 선별진료소가 생겨서 검사를 받고 싶은 사람은 공짜로 검사를 받을 수 있게 해준다고 해요. 미리 알아서 차단하겠다는 거예요. 집 앞에 선별진료소가 생긴다는 그 기분은 굉장히 묘합니다. 무섭기도 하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될까라는 그런 막막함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진정돼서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모여서 예배하는 걸 넘어서서 이 어지러운 세상이, 이 어지러운 세계가 하나님 앞에 회복되는 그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따가 여러분들이 기대, 이때가 바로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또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중고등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번 주 부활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이어서 여러분들과 오늘 그 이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온라인이기 때문에 집중력이 많이 떨어지겠죠. 선생님도 금방금방 빨리 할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저 선생님 목소리 잘 들리나요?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우리 얼굴을 보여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얼굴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수님의 제자들은 매우 두려운 한 주, 매우 두려운 주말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자신들을 구원해줄 예수님이, 자신과 계속 함께했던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돌무덤에 갇혔기 때문이죠. 자기와 자신들과 영원히 함께할 줄만 알았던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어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로부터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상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그런 소식이었죠. 그래서 이십 절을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어, 야, 십구 절에 보면은 이 제자들이 모인 문들의 모든 문들을 닫았어요. 유대인들이 자신들을 해코지할까봐, 또 자신들의 행동 때문에 자신들이 그런 어떤 핍박을 당할까봐 자신들이 그 문을, 집의 문을, 모인 집의 문들을 다 닫아버렸어요. 여전히 이들에게 말씀이 실제가 되지 않았다는 증거죠. 저는 계속 이야-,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실제가 되는 그런 삶. 제자들에게는 그런 말씀이 실제가 되는 삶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다시 분명히 오신다고 말씀하셨는데, 분명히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이 실제가 되지 않은 이 제자들은 문을 굳게 다 걸어 잠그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그 닫힌 문을 여시고 제자들에게 가운데 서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분명히 삼 일 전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예수님이 자신들의 눈앞에 살아나셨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기절할 것 같죠. 그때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시냐면 십구 절 마지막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다, 안심해라, 평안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제자들에게 말씀이 실제가 되지 않으니까 말씀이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직접 나타나신 거예요. 제자들에게 못자국을 보여주시면서 당신께서 진짜 예수라는 것을 입증하셨어요, 스스로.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오신 목적을 실행하시죠. 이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오신 목적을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복음을 위해 이 땅에 보내셨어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복음을 위해 우리에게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보내노라. 내가 온 목적이다. 내가 다시 부활한 목적이다. 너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뭘 주시냐면 이십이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입니다. 집중해서 성경책을 보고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주십니다. 숨을 내쉬며 성령을 주고 계신 장면이에요. 이 모습, 이 모습이 비슷한 장면이 있습니다. 이 숨을 내쉬는 장면을 보면, 성령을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 어디냐면 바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의 모습과 똑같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마지막 날 인간을 만드실 때 어떻게 하세요? 생기를 불어넣으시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으세요. 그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부르셨다는 것은 이제 창조와 같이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누가 새로운 역사를 만드냐면 성령 받은 사람이 새로운 역사를 만든 거예요. 그 시작을 오늘 예수님께서 이야기하고 계신 겁니다. 전도사님 같았으면 그 제자를 다시 안 찾아갔을 거예요. 나를 배신한 제자들이 뭐가 이쁘다고? 나와 여러, 나와 많은 시간을 함께 하면서 내 가르침을 배웠고 내가 이 정도 했으면 얘네들이 알아서 해야 할 것을 기대하셨을 텐데 제자들은 십자가 못 박힐 때 아무도 없었고 심지어 예수님을 부인하고 숨어버립니다. 그리고 오늘날 보면은 문을 닫고 자신들끼리 두려워 떨고 있었어요. 그런 모습을 본 예수님이라면, 제가 예수님이었으면 안 찾아갔을 겁니다. 실망했으니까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제자들을 버리지 않으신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라는 그 말씀을 지키시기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시죠. 어떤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이뤄갈 기회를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을 함께 이룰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을 불어넣으신 겁니다. 성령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 성경 몇 장만 넘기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경 몇 장만 넘겨보세요. 뒤에 두 장만 넘기면 되겠네요. 일 장 팔 절입니다. 우리 다 아는 말씀일 수, 아는 말씀일 수도 있는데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령을 받으면 뭐가 된다고요? 증인이 되는 겁니다. 성령을 받으면 우리는 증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죽음을 목격한 증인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저번 주에 나눴죠. 성령이라는 권능을 받은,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받은 우리는 증인이기 때문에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복음이 미치지 않는 그곳까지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받은 사명이고 성령 받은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을 불어넣으신 거예요. 온 사방에 하나님의 복음을 예수님처럼 전파하기 위해서. 자, 예수님을 배신했던 제자들을 예수님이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는데 과연 예수님의 이 계획이, 예수님의 선택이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제자들은 성령을 받고 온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온 사방으로 흩어져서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처럼 기적을 행하고 그곳에 교회를 세우고 제자들을 세우고 리더십을 세우고 그리고 그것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 가서 또 교회를 세우고 리더를 세우고 제자들을 세웠어요. 수년 동안 이, 이 제자들은 사도라고 불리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게 이천 년 전의 역사고 그 이천 년 전의 역사가 오늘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이유예요. 결국 이천 년 전 제자들이 받은 이 성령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불어넣으신 그 성령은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수님을 믿게 하는, 믿게 되는 시작이 됐다는 겁니다. 오늘의 이 부활의 역사는 우리가 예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시작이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구원은 결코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희생이 있었고 수많은 제자들, 수많은 사도들의 헌신과 순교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비록 온라인이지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땅에 성령을 받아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과 구원에 참여한 여러분, 여러분의 행동으로 그 은혜를 드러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을 통해 세상에 예수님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아까 가병쌤이 정말 좋은 기도를 해주셨는데 우리가 본이 되어서 세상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저번에 이야기했지만 정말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누군가는 기독교가 핍박받는 너무나도 힘든 시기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너무나도 우리에게 좋은 전도의 기회가 될 거라고 전도사님은 생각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통해, 여러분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얼굴에 예수님이 있다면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들의 행동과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대변인이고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얼굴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성령 받은 대로 증인의 모습대로 살아가지 않고 내 모습대로, 이기적인 모습대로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렇게 살아간다면 내 모습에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겠죠. 그러면 나를 통해 예수님이 보이지 않으실 것이고, 그러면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욕을 먹게 될 겁니다. 내가 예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거죠. 반대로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모습대로 살아간다면 세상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얼굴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세상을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을 통해 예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축복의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증인이 해야 될 일이고 성령 받은 사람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희생과 수많은 사람들의 순교와 수많은 사람들의 피와, 피와 땀과 눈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님을 나타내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죠. 설교 처음에도 이야기했습니다. 정말 난립니다. 연일 언제 천 명이 넘어가는지 시간만 재고 있어요. 다시 교회의 기사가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세상에 먼저 본이 되는 모습과 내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상황을 위해서 기도하고 예수님 한 분 더욱 사랑하는 마음으로 세상을 섬겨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뭘 해야 되냐면 우리가 말씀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말씀을 가까이 받아들여야 된다는 겁니다. 말씀을 받아들여야, 말씀을 가까이 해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알 수 있으니까요. 반대로 내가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면, 내가 기도하지 않고 그냥 내 마음대로 살아간다면 내 안에 예수님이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알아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죠. 말씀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 러브레터예요. 즉 사랑이 담겨있는 글이 바로 이 성경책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랑의 관점으로 성경책을 읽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성경을 읽으면, 그냥 책 읽듯이 성경을 읽게 되면 그냥 글자에 불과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담아서 적은 이 성경책을 여러분들 가까이 하면 우리는 그, 사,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게 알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을 받은 여러분, 그래서 구원받은 여러분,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가지고 내가 그 고백을 올려드리는 거, 하나님이 나한테 보내신 그 러브레터에 답장하는 마음으로 고백하는 거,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의 관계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일방적인 짝사랑이 아니라 양방, 양방향의 진짜 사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증인인 여러분, 성령을 받은 여러분, 그 권능, 하나님의 권세와 그 능력을 가진 여러분, 그 능력을 충분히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 능력을 충분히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증인답게, 성령 받은 사람답게 말씀 앞에 순종하고 말씀을 따르고 말씀대로 행동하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때 여러분들을 통해서 세상이 빛을 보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갈 것이고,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여러분들이 증인된 사람으로서, 성령 받은 사람으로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답게, 예수님의 사람답게 당당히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세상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구원하시고 성령 우리의 죄를 사하신 주님, 우리가 주님의 그 영광을, 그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 비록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지만 그 예배하는 자리가 어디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과 평강이 가득하게 하시고, 두려워 떨고 있어서 문을 잠그고 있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이 필요합니다. 주님, 나에게 말씀을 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 말씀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내가 그 말씀을 읽게 하시고, 그리하여서 내가 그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 앞에 엎드리는 그런 정말 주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내 안에 성령을 부어주신 그 성령님의 그 믿음대로 내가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세상이 많이 어렵습니다. 그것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가서 나가서 싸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나가서 우리가 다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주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기도와 우리가 예수님의 사람으로서 본을 보이는 모습뿐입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가 보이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작은 예수가 되게 하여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의, 하나님을 잘 따르는 그런 주님의 참된 제자들을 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한 주가 되길 소망하고 또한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진정되어서 함께 모여 예배할 그날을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